이게 사과 맛이야.
사과 맛이야?
나 미각을 잃었나 봐. 사과 맛이 안 나.
그럼 무슨 맛 나?
먹어봐. 아, 설탕이 안 들어간 것 같아. 그치?
어, 맛있네. 약간 닝닝하네.
와, 맛있겠다. 뭐부터 먹어볼까? 이게 뭐였지?
파스타.
파스타. 오. 맛있어. 근데 오빠 이거 봐봐. 파스타 면이 좀 뭔가 다르지 않아?
어, 약간 그, 어.
제가 한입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해서.